안녕하세요. 자, 2-18페이지부터 가볼게요. 소득세는 이 기간과세 세목이기 때문에 과세 기간이 있죠. 그래서 과세 기간의 의미는 초과 누진세율이 적용되는 소득세제에서 그 과세 기간의 종료일에 납세의무가 성립한다는 게 가장 중요해요. 이때 납세의무가 성립한다는 사실에 가장 포인트를 두면 돼요. 다만 소득세는 모든 소득세가 납세의무 성립이 과세기간 종료일에 있는 건 아니에요. 예외적으로 예정신고하는 소득세 있잖아요. 그 예정신고하는 소득세는 납세의무가 성립도 안 됐는데 신고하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예정신고하는 소득세는 양도소득세가 대표적인 건데 양도일에 속하는 달의 말일 그때 성립하는 예외가 있습니다. 그래서 과세기간을 우리 법에 정해놨고 납세의무자의 선택은 없습니다. 그냥 법에 정해진 과세기간만 있습니다. 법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사업연도를 스스로 선택할 수 있죠. 하지만 개인은 그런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사업연도는 원칙적으로 과세기간은 원칙적으로 1월 1일부터 12월 말일까지고 예외는 사망, 출국의 경우가 예외가 있습니다. 뭐 폐업 등은 예외 사유가 되지 않고요. 4-1에 있는 내용이고요. 첫 번째 줄에 보면 과세기간이란 세법에 따라 국세의 과세표준 계산에 기초가 되는 기간을 말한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과세표준을 계산하기 위한 시간적 단위가 과세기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납세의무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과세 요건 사실이 확정돼야 돼요. 그래서 납세의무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과세 요건 사실이 확정돼야 돼요. 그럴 만한 시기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납세지와 관할 있죠? 편하게 한번 보시면 돼요. 기본적으로 납세지라는 건 뭐 나발이 그런 거예요. 근데 현실 세계에서 점점 그 중요성을 잃어가고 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이 무슨 신고서 같은 거 있잖아요. 홈택스 가면 다 돼, 다. 그러니까 어느 관할이냐는 현실적으로는 세무조사 관할의 의미밖에 없어요. 우리 소득세법은 과세기간 종료일 현재 납세지로 하되 부과 결정할 때 세무조사 같은 거 할 때는 변경이 가능해요. 그래서 그 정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고, 오른쪽에 가보면 19페이지에 납세 의무 성립일 현재 납세지가 원칙이 돼.
파란색 보시면 결정 또는 경정 결정은 그 처분 당시 국세 납세지를 관할하는 세무서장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관할은 기본적으로 세무서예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세무조사를 받잖아요. 그러면 서울지방국세청, 뭐 중부지방국세청 이런 데서 세무조사를 받잖아요. 그래도 처분하는 거 있지. 처분하는 건 관할 세무서가 처분해요. 이해하셨죠? 그래서 관할 세무서장이 고지서 날립니다. 소득금액 변동 통지서 있죠. 그것만 서울지방국세청장이 날리게 돼 있어요. 그 안내문에 불과하니까 그 조사한 곳에서 날려요. 상식으로 알고 계세요. 나중에 소송 같은 거 할 때 피고를 잘못 잡는 경우가 있어. 그래서 소득금액 변동 통지서는 서울지방국세청장에게 해야 되고, 내가 나온 법인세, 소득세 이런 세무조사 결과 통지에 대한 부과처분 세무서장이 한 거니까 그 피고는 세무서장이 되거든요. 그 심판원이나 법원에 갈 때 요거를 잘못해서 완전 나가리 되는 경우가 있어요. 참고하시면 되고, 관할 한번 읽어보세요.